네, 고맙습니다. 오늘 파우제 시작하기 전 마지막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런 날인데 마지막까지 좋은 찬양으로 우리들 모두가 큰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셔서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파우제 기간 동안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힘과 쉼을 많이 얻고 또다시 아름다운 찬양으로 우리들에게 큰 은혜를 나눠주시기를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런 말씀은 이 십육 장 전체입니다. 십육 장 전체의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것은 어떤 사건이 시작되는 그런 말씀만 제가 읽었는데 십육 장 전체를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겠습니다. 오늘 십육 장에 있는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 그 이야기를 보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 있습니다. 광야를 걸었던 히브리인들, 이 사람들이 분별력을 잃어버렸다. 그들은 노예로 살던 그런 삶에서 해방을 안겨다 주었던 하나님을 그들이 원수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히브리인들을 속여서 광야로 끌고 나온 그런 원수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그들을 억압했던 이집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아낌없이 공급해주는 친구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지금이라도 광야에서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기만 한다면 이집트에 있는 사람들이 두 팔을 벌려서 기꺼이 환영해 줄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걸까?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그들은 분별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고 고통스러우니까 그들은 분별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만 분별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메추라기도 주시고 그리고 만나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도 히브리인들은 다시 한번 분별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음식의 그 결핍, 고통이라고 하는 바로 그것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한 이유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풍족하고 충분할 때, 그때에도 분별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별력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 어떤 분이 여기에 대해서 정의를 한 것을 보니까 참과 거짓, 옳고 그름, 의미와 무의미를 헤아리는 지혜의 힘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저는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여러 정의를 제가 봤는데 그 많은 그 정의들 중에서 방금 제가 인용을 한 그 분별력의 정의가 제일 분명하고 그리고 저에게 와 닿았습니다. 분별력. 여러분, 우리는 분별력을 필요로 할까요? 저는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분별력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분별력은 왜 우리들에게 필요할까요? 거기에는 긍정적인 그런 이유가 있고 그리고 부정적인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이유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어떤 사건 앞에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행동하게 되면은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이로움을 우리는 얻게 됩니다. 바로 분별력이 우리들이 가져다 주는 그런 이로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을 좋아하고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반대가 되는 측면에서 분별력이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정적인 그런 측면인데 그 부정적인 측면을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두려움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분별력을 갖지 못하고 행동을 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분별력 없이 행동한 우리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는 손해가 나고 관계가 깨어지고 그리고 돌아오는 수없이 많은 불이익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분별력을 통해서 우리들이 얻게 되는 것보다 분별력이 없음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손해보는 것, 잃어버리는 것이 더욱 많기 때문에 우리들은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바랍니다. 근데 우리들이 분별력을 바라는 그 이유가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그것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분별력은 우리들에게 긍정적인 그런 영향들, 그걸 우리들이 가져다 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들에게 손해가 되는, 우리들에게 나쁜 일들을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분별력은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서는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 사는 사람들보다 더욱더 중요한 덕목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도 우리는 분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사람들이 없는 신앙 안에서의 그 분별력, 우리는 그것을 두고 우리는 영적 분별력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이 영적 분별력만 우리들이 잘 가지고 있어도 이 영적인 어떤 그런 영역뿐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우리는 제대로 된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이 참 중요한데요. 여러분, 영적 분별력, 그 분별력은 어떻게 하면 형성이 되는 것이고 우리들이 갖게 되는 걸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바로 이 말씀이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 것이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분별력, 어떻게 하면 생긴다고 말씀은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변화를 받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변화를 받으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주 구체적이고 분명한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변화되는 것? 그 변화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에 있어서의 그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들에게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죠. 그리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고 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고 그리고 나중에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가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내가 나의 마음을 품고 나의 마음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그리고 내가 나의 삶에 있어서 여지까지 내가 고집했던 그런 우선순위가 아닌 새로운 우선순위를 가지고 내가 살아가야 한다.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우리는 어떻게 우선순위에 있어서 먼저 두어야 할 것과 나중에 두어야 할 것을 우리는 알아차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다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까? 그 생각을 한다 그래서, 그래서 올바른 그런 우선순위가 정해지는 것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정말로 중요한 것을 우리 삶의 제일의 우선순위로 세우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고행과 성찰인 것입니다. 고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편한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일부러 불편한 것을 찾는 것입니다. 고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주장과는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뭘 바라고 뭘 주장하죠? 편한 것 주장하죠. 그쵸? 그리고 우리 몸은 또 뭘 주장하죠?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거 주장하죠. 그래서 몸의 그 주장만을 따르게 되면 우리는 과식하고 우리는 체해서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 몸이 주장하는 것이죠. 많이 먹어라. 쉬어라. 공부는 내일 하면 되고 일은 다음에 하면 돼. 그래도 괜찮아. 우리 몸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몸의 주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몸이 주장하는 그 주장대로 우리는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몸이 주장하는 것과 정반대되는 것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행이라고 하는 것, 편함을 버리는 것, 일부러 불편함을 찾는 것, 그것은 그것 자체의 목적이지 않습니다. 고행이라고 하는 것의 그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편함 속에서 흩어진 나의 눈과 나의 영성을 맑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이 광야로 나갑니다. 왜 광야로 나갈까요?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편함 속에서 흩어질 수 있는 그의 눈과 그리고 그의 영성을 맑게 하기 위해서 그런 광야로 나갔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몸의 주장만을 따라서 여러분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정말로 중요한 것의 우선순위를 깨닫기 위해서 필요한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성찰입니다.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을 위한 것입니다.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내적인 활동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는 성찰하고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들 자신을 되돌아보고 들여다볼까요? 예배, 기도, 성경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어떻게 나는 지금 있는가?
하나님 안에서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바로 그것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어디에 있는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바로 그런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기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말씀과 기도, 이런 것을 우리는 떼어놓고 우리는 성찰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디 있는지를, 기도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잘하고 잘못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보면서 우리는 나의 위치를 우리는 발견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약한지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고행이라고 하는 것, 성찰이라고 하는 것, 우리들이 이것을 우리가 잘 해 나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에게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만 우리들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야 하는지, 나의 삶에 있어서 제일의 우선순위가 무엇이 돼야 하는지, 내가 무엇을 제일 먼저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가치가 발견이 되어지고 그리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고행과 성찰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이 알고 내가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가 깨닫는다고 해서 그것이 아직 분별력으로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것이 분별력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하면 알게 된 바로 그것을 가지고 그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해봐야 그래야지 검증이 됩니다. 검증이 돼야지, 그래야지 확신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것이다 라고 내가 느꼈는데, 알아차렸는데 정말로 그런 것인지 아닌지 모르죠. 그래서 해봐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해봐야 하는 겁니다. 해봐야 어떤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해봤을 때 평안이 있고 능력이 나오고, 그러면 알게 되는 겁니다. 삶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내가 여지까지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라 또 다른 우선순위가 나에게 보여졌는데 그것을 아는 것이 분별력이 아닙니다. 그것을 알고 그것을 해보게 될 때 검증을 통해서 우리는 확신을 갖게 된 겁니다. 그때 비로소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헨리 나우엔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분별력을 위한 지속적인 훈련과 실천이 필요하다.
헨리 나우엔이 분별력을 위한 지속적인 훈련과 실천이 필요하다고 한 것은 제가 말씀을 드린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가 지속적인 훈련과 실천이 필요하다고 한 이유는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한번 만들어지게 되면 그것이 영속적으로 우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우리 내면에 있는 그런 창고에 저장이 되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들이 원할 때 뺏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럼 괜찮죠. 그럼 분별력을 한 번만 잘 만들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 내면에 보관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아니요. 그것은 우리 내면에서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분별력을 위한 그런 일들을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고행해야 되고 그리고 성찰해야 하고 그리고 고행과 성찰을 통해서 붙잡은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고 고행과 성찰을 통해서 알게 된 그런 새로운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실천하는 일, 그것을 훈련하는 일들을 계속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통해서 분별력은 우리 안에 있고 우리는 더욱더 분명하고 강한 그런 분별력을 우리는 갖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우리들이 이렇듯 분별력을 위해서 그렇게 계속해서 고행하고 성찰하고 그리고 실천하고 그리고 훈련하는 그런 일들을 왜 우리가 해나가야 할까요? 그것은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악하다. 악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악하다고 하는 것은 무의미한 그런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려고 하기 때문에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하다고 하는 것은 옳은 것과 잘못된 것, 이 둘 가운데 잘못된 것을 선택하도록 그렇게 강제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런 방향과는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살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악한 것입니다. 이런 시도들은 언제나 우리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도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모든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누구인지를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콜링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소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콜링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주님의 제자로 콜링을 받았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주님의 제자로 콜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콜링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사명을 주십니다. 어떤 일을 맡기신 것이죠. 우리 박태진 집사님 맨 앞에 앉아서 지금 영상 찍고 계시죠? 누가 맡긴 일인가요? 제가요? 교회가요? 주님이 맡기신 일입니다. 우리 성가대 앉으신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여기 앉으라고 그렇게 안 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앉으라고 해서 여러분 앉겠습니까? 아니죠. 바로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헌신하고 여러분 시간과 그리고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의 목소리를 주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소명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 소명과 그리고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력을 갖춘 그리스도인의 삶, 그런 삶은 멋있습니다. 그리고 분별력을 갖춘 사람, 그 사람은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게 될 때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별력은 단지 여러분 개인의 그 삶만을 위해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그 소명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져야 하는 그런 힘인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분별력을 갖추기 위한 훈련과 실천을 계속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훈련을 계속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신 그 소명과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